다 같이 찬송가 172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72장입니다. 사망을 이긴 주. 사망을 이긴 주 교회의 머리라 죄사함 받은 우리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부활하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모두 알도록 다 전파하여라. 저 모든 천사여 거문고 타면서 사망을 이긴 주님을 늘 찬송하여라.
하늘에 오른 주 영원히 계시사 교회 성도 위하여 늘 기도하. 1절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사망을 이긴 주 교회의 머리라 죄사함 받은 우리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부활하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모두 알도록 다 전파하여라. 저 모든 천사여 거문고 타면서 사망을 이긴 주님을 늘 찬송하여라. 하늘에 오른 주 영원히 계시사 온 교회 성도 위하여 늘 기도하시네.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레위기 11장 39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11장 39절에서 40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 구약성경 162페이지입니다. 레위기 11장 39절에서 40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 죽음의 문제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나누기 소망합니다. 지난번 레위기의 말씀을 함께 보면서 이 복잡하고 엄중한 이런 규례의 말씀들이 우리에게도 오늘날 또 적용되어진다면 너무나도 긴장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기는 생물들이 옷이나 그릇이나 자루에 들어가지 않게 정말 이리저리 신경 쓰며 살아가야 하는 그 삶 속엔 얽매이는 삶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은 그 율법의 얽매임 중에서도 이 불가피한 상황들에 대해서 함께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말씀도 이 주검에 관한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는데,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죽은 동물의 사체가 부정한 동물뿐만 아니라 이 정한 동물, 먹을 만한 그 동물의 사체를 만지는 자는 부정하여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세부적인 조항으로 40절에 이어서 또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40절을 보면 두 가지의 경우가 등장하는 거죠. 이 죽은 주검에 대한 음식을 먹었을 때 그것이 저녁까지 부정할 거고, 그 다음에 주검을 옮기는 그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을 때를 그 먹을 때와 그리고 주검을 옮기는 이 두 가지 경우는 어떠한 경우일까요? 이 먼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냥 생각해 보았을 때 이 먹으려고 죽인 동물들도 죽은 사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 어떤 집의 남자가 이 닭을 직접 잡아서 털을 뽑고 먹기 좋게 손질을 이렇게 한 후에 그것을 집으로 가지고 왔다 가정합시다. 그 아내는 남편이 가지고 온 이 닭을 건네받아서 그 닭으로 이제 요리를 하기 시작할 텐데, 이때 어찌 보면 죽은 동물을 만지는 것이기에 부정한 것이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모든 진영에서 고기를 잡는 날은, 그것을 가지고 요리하는 날은 그 사람이 부정해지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조선시대의 이 백정들에 대하여 사람 취급하지 않고 짐승 취급하며 그렇게 대우했던 것 같이 이 고기를 잡는 날은 죽은 어떤 동물을 만지는 것이기에 부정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이것에 대한 답을 좀 생각해 봤을 때 신명기 15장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신명기 15장에도 음식에 관한 규례의 말씀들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 21장 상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스스로 죽은 모든 것은 먹지 말 것이나 라고 되어 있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레위기 11장에 나와 있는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 이것은 사람의 어떤 가해적으로 직접 도살을 해서 죽은 상태에 있는 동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죽은 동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스스로 죽은 동물을 먹는 경우는 어떠한 경우일까? 아마 특수한 상황이 벌어질 때 그 죽은 동물을 먹는 상황이 벌어질 것입니다. 기근과 같이 먹을 것을 구할 수 없는 이런 특수한 상황들, 그런 상황에 이 죽은 동물의 사체를 먹는 행위가 벌어지게 될 것이죠. 그것이 아니라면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 스스로 죽은 그 짐승을 먹는다라는 것은 일부러 죄를 짓는다라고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불가피한 상황이 아니라면 먹을 일이 없기에 이 말씀을 어느 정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 레위기 11장 40절 하반절에 나오는 이 주검을 옮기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우리에게 대입해 보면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에게 어떻게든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번 새벽 때와 같이 우리가 또 구약시대에 살고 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집에 벌레가 기어 들어와서 그 벌레가 죽게 되었을 때 그것을 옮겨야 하는 그 상황이 벌어질 때가 분명히 있을 텐데, 꼭 벌레가 아니더라도 당시에 또 유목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동물을 다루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죽은 시체를, 죽은 동물을 만지는 일이 간간히 일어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모든 사람들이 몇 번이고 간헐적으로 그렇게 부정함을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결국은 이 말씀을 통해서 사람은 죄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또 간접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음식에 관한 복잡한 규례 말씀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상대적으로 간략해 보일 수 있다고 보는 이 십계명만을 보더라도 우리는 이 십계명을 다 지키지 못하고 하나하나 어기며 살아갔던 삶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하라는 그런 행위가 있다 하지 않더라도 마음으로 형제를 미워함이, 그리고 음욕을 품고 여인을 바라봄이 바로 이미 계명을 어긴 것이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힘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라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하여 이 죄값을 치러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은혜와 그 능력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크게 다가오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그 십자가가 아니고서야, 그 주님의 사랑이 아니고서야 우리는 죄의 문제를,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기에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어쩔 수 없지 하며 그렇게 그냥 죄에 대해서 방관하는 그런 태도를 가지면 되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레위기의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볼 때 또 동물의 사체를 치워야 되는 어떤 이 부정한 이 주검에 된 그 시체를 옮겨야 되는 그 상황에 놓였다고 생각해 보았을 때 이 눈앞에 있는 이 동물의 사체를 당장에 치우지 않으면 그곳에 냄새도 나고 벌레도 꼬이며 그 동물이 죽은 주변은 정말 죽음의 악취로 가득하게 되는 그렇게 오염되는 상황 가운데 누군가 헌신하여 누군가 죄를 뒤집었으므로 그 시체를 옮기지 않으면 그곳에는 죄로 오염된 더러움으로 가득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그 한 사람, 바로 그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누군가는 치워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 누군가는 해결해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 우리는 죄의 모습으로 더러워질 수밖에 없지만 이 문제를 죄 없으신 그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주어진 이 죽음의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이 죽음의 문제를 그분이 직접 그 손으로 집어서 그것을 해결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내가 지어야 될 짐, 내가 더러워져야 됐던 그 상황에 나를 정결케 하시고자, 나를 깨끗하게 하시고자 그분이 직접 그 죽음의 자리에 들어가셨습니다. 이 사랑을 안다면, 이 은혜를 깨닫는다면 그저 마음 편히 어쩔 수 없으니까 라고 하는 마음으로 죄를 지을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더욱더 깨닫고 안다면 우리는 죄 가운데 더 빠져가는 것이 아니라 그 생명의 자리에, 은혜의 자리로 더욱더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주인태 목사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배신한 베드로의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베드로의 배신을 아시고 그의 연약함을 아셨지만 베드로를 품어주시며 누가복음 22장 32절 말씀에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 말씀 앞에 바로 그 32장 그 상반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아멘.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당시 예수님께서도 베드로의 그 배신을 아시고 그의 연약함을 아셨음에도 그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듯이 오늘날 우리를 위해서도 더욱더 기도하고 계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더욱더 사랑으로 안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연약함 가운데 다시 일으켜 세우시도록 붙잡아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고 더 세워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 펼쳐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비록 완벽한 삶, 정말 죄가 없는 깨끗한 삶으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없다 할지라도 우리의 그 불완전한 모습 속에서도 더욱더 우리의 삶에 예수의 향기가 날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주시고 더욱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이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정말 나를 대신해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 예수님의 그 능력과 그 사랑, 그것에 감사드리며 정말 오늘 하루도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이 삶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또 우리가 앞서 찬양했던 것처럼 정말 사망을 이기신 주, 정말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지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승리로 더욱더 가까이 나가게 하시는, 이미 승리를 주게 하신 그 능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더욱더 기도하시는 그 능력을 힘입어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어려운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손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죽음의 문제를 우리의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음을 압니다. 주님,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죄인, 이 죄의 문제에 대하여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고 그저 연약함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사 더욱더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옮겨주신 그 주님의 사랑과 능력, 더욱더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기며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기 소망합니다. 우리가 죄의 유혹에, 죄의 여러 가지 시험거리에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고 우리의 삶이 무너지려 할 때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며 다시 한 번 더 일어나며 더욱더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병이 들고 우리의 육체가 점점 쇠약해진다 할지라도 주님의 사랑은 더욱더 강건히 더욱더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깊이 깨닫고 그 능력을 더욱더 신뢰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맡기는 삶, 우리의 부족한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완전케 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 우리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더욱더 사랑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나무라지 않으시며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시고 더욱더 그 죄를 해결해 주시고 의의 길로 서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을 정말 주님 앞에 맡겨드리는 그 모든 삶 가운데에 우리의 모든 해결해야 될 문제까지 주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당장에 해결해야 될 모든 문제들이 눈앞에 바로 해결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완전하신 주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주님을 붙들며 나아가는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길 소망하오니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더욱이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눈앞에 당장 보이지 않는, 눈앞에 당장 펼쳐지지 않는 그런 어떤 행복과 또 주님의 능력이 보이지 않을 때 그들이 실망하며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는 그런 삶을 보일 때가 많으나 주님 아버지, 더욱더 우리 다음 세대의 친구들을 붙잡아 주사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은혜가 없다 할지라도 더욱더 눈앞에 보이는 어떤 삶의 행복을 누리는 그런 삶이 없다 할지라도 더욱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참된 믿음의 신자들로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고3 수험생들을 기억하여 주시옵고 모든 대학 입시의 과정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기다리고 더욱더 준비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가족들을 위해도 주님 위로함과 평강이 가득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환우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곳저곳 마음의 질병으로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주의 성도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고 그들의 모든 치유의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 공동체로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모든 환우분들의 그 모든 치유의 과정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삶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 되는 연합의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군산영광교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모든 각 지체가 더욱더 하나된 모습으로 연합됨으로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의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 정말 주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며 죽음의 문제를 이기신, 사망을 이기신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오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